언제나 풍성한 것으로 허락하시는 하나님, 저에게 높고 푸른 하늘과 시원한 바람과 아름다운 가을을 주신가 무르익어가는 가을 들판을 바라보며 풍요로운 수확의 기쁨을 허락하신 주님의 섭리를 생각하며 하나님의 베풀어 주신 풍성함에 감사드립니다. 농부가 추수의 첫 열매를 드리는 기쁨처럼 1년 동안 각자가 처한 삶의 자리에서 일군 열매와 감사의 마음을 모아 정성을 다해 예배를 드리니 기쁘게 받아 주시옵소서. 삶 속에서 늘 풍성한 결실을 맺어 소중한 열매를 주님께 드리는 삶이 되게 하시고, 주변에 전도할 사람들이 많이 있는데 그들을 위하여 계속 기도하고 권면하였으니 합당한 때에 주님께서 불러주셔서 열매 맺게 하여 주시옵소서. 사랑과 은혜의 하나님, 양천교회 전 세대가 함께 드리는 세대의 통합 예배 가운데 함께하여 주신 것 감사드립니다. 이 시간, 이 예배의 시간을 통해 저희 주인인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심을 고백하며 저희 모두가 예수 그리스도를 머리로 한 몸의 지체이며 동시에 성령 안에서 하나된 영적 가정을 고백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저희가 이렇게 하나 되어 주님 앞에 나아갈 때 어른들의 신앙이 다음 세대에 전승되게 하시고 성령과 진리 안에서 저희가 동일한 신앙 고백을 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주님, 꿈을 이룬 젊은이들이 새 비전을 품게 하시고 진로를 결정하지 못한 이들에게는 공의를 실천하는 원대한 꿈을 가지게 하시며 대학 입시를 준비하는 친구들에게는 좋은 결과도 합당한 배움의 장을 허락하셔서 주님의 쓰임받는 도구로 훈련받아 주신 사명 잘 감당하게 하여 주시옵소서. 육신의 질병으로 어려움을 당한 성도들에게 함께 하셔서 하나님께서 하시는 놀라운 일을 나타내게 하시고 모두 다 깨끗하게 치유되어서 주님을 찬양하며 경제적으로 어려운 가정도 주님께서 함께해 주셔서 경제적인 어려움도 극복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주님의 나라를 사모하며 여러 가지 모양으로 주님을 위해 봉사하며 충성하는 손길들 위해 함께 하셔서 날마다 주님의 은혜로 살아갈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시옵소서. 김동인 목사님께 함께 하셔서 영육간의 강건함을 주시고 하나님 말씀을 선포하실 때 성령으로 인도하셔서 하나님 말씀을 사모하는 저희들이 그 말씀을 깨닫고 그 말씀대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 그리스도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